오케이 okay, 제가 일단 여러 번 얘기를 할게요. 어떤 느낌인지 한번 맞춰보세요 아마 예전 영상 자, 어, 잘 공부하신 분들은 이미 다 아시겠지만, I'm having my mother-in-law look after my son for a couple of hours. I'm having my mother-in-law look after my son for a couple of hours. I'm having my mother-in-law look after my son for a couple of hours. I'm having my mother-in-law look after my son for a couple of hours. I'm having my mother-in-law look after my son for a couple of hours. <gasps> very good. 여돌이 님. 여돌이 님, very good. 여돌이 님, be honest. 솔직히 얘기해 보세요. 예전에 공부했던 거를 기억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니면은 이거 그냥 듣고 아, 왠지 그럴 것 같다는 아그 느낌이었어요? 어느 어느 쪽이죠? 느낌 진짜요? That's that's impressive. That's impressive. Okay. 네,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의, 은근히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요, 이미 부탁은 이루어졌고, 부탁을 수락했고, 근데 아직 그게 아, 아, 안 했을 뿐이에요, 그냥. 그러니까 진짜 딱그 말씀대로 약속된 일이에요. 약속된 일. 약속이 이루어졌지만 아직 그게 아, 아, 이루어지지 않은 것 뿐이에요. 그렇죠 돌봐주시기로 했어. Exactly. 그래서 진행형인 거예요. 왜냐면그 상황이 지금 진행 중이기 때문에. My um, my boss uh, has us um, um, go hiking with him every Sunday morning. <laughs> 이거랑 이거랑. Okay, go, uh, let's make it pink. 이거랑. My boss is having us go hiking with him this Sunday. 이런 느낌이에요. 오케이? Okay? 자, 보세요. Every Sunday morning이면은요. Every Sunday morning이면은 그게 평소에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has예요. 평소에 일어나는. 근데 이번 주 일요일이에요. 오케이? Okay? 그렇다는 얘기는 뭐예요? 그렇게 시킨 거죠. 너 야, 너네 이번 주 일요일에 와. 시킨 거고 아직 그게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럴 때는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My boss is having us go hiking with him this Sunday. 그겸 상사예요. 코드 uh, 쿠이님, I'm having my coworker cover my shift for a day. Exactly, very good. Okay, okay. 그게 이제 하기로 약속한 거고 아직 아직 그게 이제 다가올 예정인 거죠? Yeah, exactly. That's very good. My mother-in-law is looking after my son. 이랑 뭐가 다르죠? 지금 김숙모님이죠. My mother-in-law is looking after my son. My son for a couple of hours. Okay. 아그 어, 여러분 그거 아시죠 앞으로 있을 예정인 것에 대해서 현재 진행형으로 얘기를 하는 거, 오케이, 아 어, 그렇게 그렇게 해주기를 했다, 그렇게 할 거다 그런 의미에서요. 자 이거랑 그럼 이거랑 무슨 얘기, 무슨 차이느냐? 이거는 꽤 단순한 차이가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할수 있는 이거는요, 그, 이거는 그 약속 내용만을 얘기를 한 거예요. 그 약속의 내용. 이거는 뭐예요? 그 야, 그런 상황을 누가 처음에 그 상황을 만들었는지 누가 유도를 해서 누가 일으킨 상황인 건지가 드러나는 것뿐이에요. 내가 그 상황을 맞는 거예요. 이렇게만 얘기를 해도 뭐 어느 정도 그러게 꺼니 하겠죠. 아뭐 부탁을 했으니까 했겠구나. 근데 어쨌든 이 말에서는 그게 드러나질 않는데 I'm having이라고 하면은 내가 부탁을 어, 해서 그렇게 하기로 약속이 됐다라는 게 그냥 드러나는 것뿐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같은 상황에 대해서 어느 쪽이든 얘기를 할수 있어요. It just sounds different. 그냥 딱 듣기에 그냥 약간 다른 것뿐이에요. 그냥 이이 정도의, 정도의 차이라고 생각하십니다. 그냥. Miles inside these shoes, so I don't stand by tiptoe. Fell a thousand times, and still I roll